가지야. <laughs> 가지 여기 그렇게 좋아? 지금 제 할, 할비랑 같이 있는데 자기 혼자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아무도 반응을 안 해주니까 하고 <laughs> 불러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나왔어요. 가지야, 넌 여기 네가 좋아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있는 것도 봐줘야 돼? 응? 가지. 아이, 예쁘게. 아침 인사야 이게? 응? 아유, 가지는 무슨 생각할까? 아이고, 꼬리가 어, 다시 들어갔어. 응? 꼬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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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. 아이고. <laughs> 이거 감겨있던 거 풀어줬더니만 신났어. 또 들어가려고. 맘마 먹고 화장실 다녀오고 물 먹고. 아이고. <laughs> 가지 꼬리 살랑살랑. 가지씨. 아유, 아침부터 재롱을 떠네. 가지씨 뭐 하시나? 가지 얼굴 한번 볼까, 할미가? 아이, 그림자. 우자, 어디 보자. 아이고, 가자. 가지. 아이고, 혼자 신났어. 야, 이쪽으로 퐁 하고 나오지 말고 후진으로 나가. 구멍. 엄마! 아! 야! 아, 진짜. 옆으로 나왔어요, 옆으로. 어? 또 일로 들어갔어? 지순이 갖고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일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지순이 갖고 일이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. 어머! 아, 진짜. 가지 맘마. 습식은 다 먹었죠. 예. 근데 조금 줬어요, 오늘은. 많이 주면, 많이도 안 주는데 삼분의 일 주는데 좀 남기는 것 같아가지고. 아유, 가자. 그러면 재밌게 놀고 있어. 어디 얼굴 한번 보고. <laughs> 응, 재밌게 놀고 있어. 또 들어가자. 아이고. 어쩜 이렇게 좋아해? 응. 예, 잘 안 보이네. 가지. 그럼 놀고 있어. 뿅.